네, 안녕하세요. 송경서입니다. 오늘은 그 저의 안 좋은 스윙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하, 이때 볼이 참 안 맞았는데 왜 안 맞았는지 보니까 알 것 같아요. 어, 지금보다 살도 많이 쪄갖고 통통한 모습인데 이 안 맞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딱 보면 알겠지만 자세가 드라이버 자세인데 완전 뭐 서 있죠. 예, 뭐 이렇게 서 있는 선수가 있긴 있어요. 부바와슨도 좀 많이 서 있고 한데 안 맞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때 왜 이렇게 쳤는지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저도 레슨만 하고 필드도 잘 안 가고 맨날 이러다 보니까 참 이 안 좋은 스윙을 합니다. 자, 먼저 저의 스윙의 문제점을 한번 볼게요. 네. 자, 이게 좀 어떻게 해야 좀 잘 보이나요? 네. 자, 오늘 천천히. 자, 일단 자세가 너무 서 있어요. 네, 굉장히 서 있습니다. 어우, 네, 백스윙 때 이거 보세요. 네. 네. 자, 여기가 머리에 한번 선을 한번 그려 볼게요. 네. 자, 백스윙 할 때, 예, 서 있는데 왼쪽 어깨도 엄청 올라갑니다. 어우, 이게 막 보세요. 왼쪽 어깨가, 예, 턱에 그냥 갖다 올려놔요. 올려놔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예. 자, 자세도 뭐 서 있고 부정하고 뭔가 이렇게 타이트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아저씨, 아저씨. 예. 자, 스타트 때 뭔가 힘을 주는데 인사이드로 손은 뻗어가는데 인사이드로 들어옵니다. 예, 인사이드로 들어오고 팔은 완전 헐렁헐렁. 예, L자도 하나도 안 돼요. 예, 왼쪽 어깨는 많이 올라가고, 어우, 머리도 뭐 오른쪽으로 굉장히 많이 이동합니다. 드라이버 치는데 연습 때도 이러는데 뭐. 자, 여기서 자, 내려올 때 보세요. 예, 자, 몸 하나도 안 쓰죠. 체중 이동이란 게 없어요. 그냥 뒤에서 칩니다. 뒤에서. 예. 자, 백스윙 top도, 아, 이거 완전 크로스오버네, 이거. 예. 자, 코킹이, 자, 여기서 보세요. 코킹이 안 된 상태에서 쭉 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위에서 휘청. 예. 아, 이런 스윙하면 안 돼요. 이게 굉장히 셋업부터 타이트하게 가야 되는데 쭉 뻗어서 위에서 휘청하고 풀리죠. 예. 완전 풀립니다. 내려올 때 여기까지 잘 오는 것 같지만 저는 시간에 말씀드렸죠. 체중이 이렇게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스윙을 하다 보니까 뒤에서 치다 보니까 벌써 풀렸어요. 완전 풀리죠? 예. 다 풀려 맞아요. 예. 인사이드로 들어오긴 했는데, 자, 왼쪽 어깨 보세요. 왼쪽 어깨 완전 열려 있어요. 이게 무슨 프로입니까? 예, 체중 뒤에 남았고 왼쪽 풀리면서 왼쪽 어깨 열렸죠. 이거 잘못 맞으면 그냥 개옥 나는 겁니다. 개옥. 예. 자, 팔꿈치 보세요. 아우, 피니시 때 저렇게 어떻게 왼쪽 팔꿈치가 이렇게, 예, 잡아당기죠? 스윙을. 야, 이게, 이게, 자, 그리고 뭔가 안으로 빠지니까 옆으로 채를 휘두르지 못하고 어떻게 되죠? 이 채 올라가는 거 보세요, 한번. 자, 임팩트 때 왼쪽 어깨 열렸어요. 체중 뒤에 있어요. 뒤에 있다 보니 훅이 나나 봐요. 계속 이때 훅이 많이 났나 봐요. 뒤에 있는 상태에서 잡아 당기죠. 당겼어요. 자, 그러니까 채를 휘두르지 못하고 채를 위로 낚아채요, 이렇게. 예. 하, 폼은 다 잡고 있네. 예. 자, 스윙이 이렇게 어정쩡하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문제가 있는 스윙입니다. 이 스윙은. 예. 뭔가 힘도 없고 다 풀리고. 예. 아. 자, 그래서 어, 일단 제가 셋업을 이렇게 한번 제, 저지만, 예, 자, 이렇게 조금 더 셋업을 숙이게 만들 거예요. 엉덩이가 더 뒤로 빠지고 더 숙여야 돼요. 자세를 낮춰야 돼요. 자세를 낮춘 상태에서, 예, 백스윙을 하고, 어우, 이 백스윙도 엄청 많이 따라가죠. 예. 이게 옛날에 찍은 사진인데 엄청 문제가 있네요, 진짜. 예. 백스윙 top도 잡아야 되고 체중 이동이 하나도 안 되네요. 예. 아, 이거 한번 잠시만요. 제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스윙을 한번 해봐야겠다. 스윙을 어떻게 이렇게 하지? 이렇게, 이렇게 섰어, 완전. 서서 이렇게 해서 출렁 훅 이렇게 당기는 스윙 했잖아요, 지금. 예. 아, 문제가 있어요. 이 스윙이 연습 안 하면 프로도 이럽니다. 그러니까 이게 프로들 유튜브나 뭐 이렇게 보면 잘 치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 이쁜 스윙만 올리잖아요. 근데 프로들 스윙 이렇게 스윙이 좋다고 잘 치는 건 아닙니다. 절대. 예. 스윙 좋은데 못 치는 골퍼들이 더 많아요. 예. 셋업을 낮춰놓고 뭔가 백스윙을 좀 타이트하게 이렇게 들어야겠어요. 그렇죠? 예. 먼저, 먼저 막 서 있으니까 막 휘청휘청 되네요. 들어오고 체중이 들어가면서 쳐야 돼요. 예. 한번 다시 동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요즘은 이제 그렇게 안 치는데. 예. 자, 스윙이 좀 바뀌었나? 예. 예. 한번 볼게요. 와, 확실히 전에보다는 살이 많이 빠졌네. 예. 이렇게 좀 쳐야지, 셋업이. 예. 셋업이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서 있죠? 예. 서 있고, 예.
아, 백스윙도 훨씬 좀 숙여놓으니까 어때요? 예. 자세가 좀 타이트하죠. 예. 백스윙도 어, 덜 넘어가요. 예. 손의 위치가 완전 차이가 납니다, 지금. 와, 셋업에서 저렇게 문제가 생깁니다. 예. 전에는 체중이 뒤로 가니까 오히려 어깨가 더 열려요. 예. 이때보다는 좀 덜 열리네요. 예. 아직도 피니쉬가 조금 짧은데, 예. 피니쉬가 많이 달라졌죠. 예. 전에보다 아주 많이 달라졌습니다. 요즘 좀 저렇게 안 치거든요. 예. 자, 셋업 때도 그렇죠. 예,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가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예. 아, 이거 완전 뭐 진짜 이거 아저씨네, 아저씨. 예, 아저씨 스윙. 자, 다운스윙 때 체중이 뒤로 안 물러나죠. 어우, 안 물러나니까 확실히 자세가 틀려지네요. 예, 보셨죠? 여러분들 이게 드라이버가 올려치는 스윙이 하지만 이 뒤로 물러나면은 스윙이 굉장히 없어 보입니다. 이거 보세요. 얼굴 보세요. 얼굴. 예. 완전 다르죠? 다시. 자, 여기서 그러니까 쫓아나가지 말고 또 뒤에서 머물면, 예, 셋업 뭐 임팩트 자세 완전 달라지네. 예. 그죠? 예. 더 실려야 돼요, 이렇게. 와, 옛날에 저렇게 치는 게 진짜 안 맞았구나. 아, 근데 이 왼쪽 무릎, 지금 오른쪽 화면 보면 이 왼쪽 무릎 좀 어떻게 좀 해주고 싶은데, 참 저게 셋업, 와, 이게 완전 달라집니다. 자, 어드레스 달라지고 백스윙 달라지니까 임팩트 때 자세 완전 달라요. 예, 임팩트 때 자세가. 예. 뒤에 저렇게 물러나면 안 됩니다. 예. 아, 저 왼쪽 다리 좀 어떻게 진짜 해주겠다. 아우, 피니시 진짜. 허리가 아직도 좀 안 써지는 것 같아요. 예. 자, 보셨죠, 여러분? 셋업 자세가 높으면 팔이 막 다녀요. 팔이 막 휘청휘청 다닙니다. 셋업 자세가 높으면 굉장히 지금 왼쪽 어깨 느낌 다 들어가는 느낌이 완전 틀리죠. 턱 밑에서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셋업 자세가 서 있으면 턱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top이 휘청휘청 돼요. 예. top 포지션이 완전 달라지고, 자, 체중 이동, 왼발로 체중 이동. 예. 뒤에 뭐 남으면 안 돼요. 저렇게. 야, 이거 뭐 이렇죠? 상체는 안 가려고 하는데 어깨는 열려요. 오히려 더. 예. 무게중심이 뒤로 가니까 오른쪽 어깨가 더 열립니다. 예. 하체도 더 열리고. 예. 자세가 참 후, 정말 후집니다. 후죠. 예. 어. 네, 체중 이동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팔로스루. 팔로스루인데 아직도 아저씨처럼 엉덩이가 잘 안 들어가는 느낌인데 이 피니시 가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틀리죠. 예. 그래서 요즘은 피니시를 굉장히 좀 더 잘 돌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제가. 예, 왜냐면 체중 이동이 자꾸 뒤로 빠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데, 아, 여러분들도 이 점을 좀 많이 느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저의 스윙 포인트. 첫 번째, 어, 셋업 자세가 너무 높다. 어, 너무 높아서 정말 그 흔들흔들 거리게끔 딱 생겼죠. 자, 그 다음에 이 백스윙을 할 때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가는 느낌으로 가야 휘청휘청대고 top이 높아지는 걸 방지가 됩니다. 오른쪽 팔꿈치도 굉장히 많이 여기가 떠 있죠. 근데 여기는 이제 좀 안정적인 포지션이고요. 여기서 들어갈 때 체중이 왼발로 가 있어야 돼요. 일단은 딱 눌러줘야 됩니다. 예, 근데 아우, 이게 체중이 안 가려니까 벌써 오른쪽 어깨가 튀어나가는 느낌이 나죠. 예, 보세요. 벌써 체중이 안 가려니까 오른쪽 어깨가 더 빨리 들어가요. 예, 이렇게 앞으로. 예, 내려오는 길도 굉장히 불안합니다. 지금 손 들어오는 길도. 자, 그 다음에 쭉, 예, 왼발로 체중 이동 완벽하게 크게. 자, 아직도 좀 부족한 게 많은데 이렇게 초고속 카메라로 보게 되면 어, 스윙을 굉장히 자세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치면서 또 비교를 할 수가 있으니까, 예, 다운스윙에서 너무 많이 차이가 나네요. 왼쪽이 여기가 완전 떠버리죠. 예, 옆에서 보면 완전 왼쪽 어깨 다 열리고 하는데 체중이 이렇게, 이렇게 받쳐놓고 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다 벌써 빠져요. 다 무너집니다. 자, 하여튼 오늘은 제 스윙으로 한번 좀 스윙을 했는데, 어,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을 초대해서 스윙 분석을 하고 그거를 레슨하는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어, 많은 분들 조금 신청해 주시고요. 어, 제가 좀 더 좋은 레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그동안 많이 좀, 어, 레슨을 많이 못 올렸는데 더 디테일한 레슨 초고속 카메라, <coughs> 카메라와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즐거운 골프 하세요.